안녕하세요. 호주 사는 대주입니다. 지금 시드니가 코로나가 번지면서 2주 lockdown이 걸려서 할 게 없어요. 집에서 롤하고 바람하고 철권하고 그다음에 야외 운동은 된다 그래서 야외 운동 갔다 오고 요게 단데, 근데 2주 3주 되는 시간을 아무것도 안 하기엔 좀 뭔가 아쉬워서 요새 저도 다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하는데 이제 저처럼 까막눈, 영어 까막눈에서부터 그래도 영어 읽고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되는 수준까지, 저도 뭐 학원을 다녀본 적도 없고, 물론 학교 다니기 전에는 잠깐 어학원 다녔었어요. 근데 졸업한 지가 벌써 한 7년 됐나? 학원 같은 건 다닐 여력이 안 되죠. 직장인이 뭐 학원 또 다니고 그럴 시간도 안 되고. 근데 어쨌든 간에 돈이나 그런 거 안 쓰고 시간만 조금 노력과 시간만 좀 투자해서 완전 까막눈에서 그래도 좀 벗어나는 방법을 제가 꾸준히 하는 요 영어책 읽기인데, 한국 영어책 있잖아요. 이런 거 책꽂이에 보면 한 10,000원 주고 산 거 10년 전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가져오셔서 하루에 더더욱 한 15분씩만, 15분 뭐 금방이거든요. 해서 이런 거 책 아무데나 핍니다. 펴서 이런 본문이 있잖아요. 본문을 읽어줍니다. 자, 제가 요거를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Okay, guys, let's have dinner together. You've been working so hard this week. When? Tonight. Why? You didn't tell me we'd have a dinner tonight, so I'm saying that now. You should have told us earlier. Hey, dinner often happens unexpectedly. I can't go anyway. Why? Something's up, isn't it? My friend's father passed away today. I should go there tonight. 자, 이런 식으로 읽어줍니다. 근데 뭐 틀리고 말고 이런 걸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 muscle memory라고 하죠. 혀에 이 영어 발음이나 이런 게 익을 수 있도록 소리내서 읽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읽으면서 약간의 의미도 가능하시면은 읽는 동시에 무슨 뜻인가 동시에 이렇게 이해가 되시면은 굉장히 좋겠죠. 그러면은 더 렙업을 하시는 거고, 일단은 그냥 뜻 생각하지 말고 쭉 읽으세요. 읽으면서 영어에 대한 발음이나 발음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영어 읽는 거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그러면서 좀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의미도 자주 보이는 문장들은 알게 될 것이고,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주위에 이제 젊은 뭐 워킹홀리데이는 학생들인데 이제 일하면서 영어도 잘하고 싶은 열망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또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고 뭐 여러 사정이 있는데, 그런 동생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영어 공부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영상을 올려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한 9년, 10년 사는 동안 영어 공부를 많이 했어요. 자력으로. 그래서 원하는 IELTS 점수도 받고, 물론 아직도 부족하지만 계속 공부 평생 해야 되는 게 영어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공부해서 돈도 많이 안 쓰고 많이 level up을 했습니다. 저 의사소통하고 듣고 말하고 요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자, 한 개만 더 읽어볼게요. 자, Let's go to a baseball game tonight. Couldn't we go to a soccer match instead? I like soccer better than baseball. Well, for one thing, it's not soccer season. Oh, besides, my favorite baseball team is playing tonight. They came from behind to win the game last night. I want to see them beat the Lions again. Well, okay. Should we take some food with us? Yes. It's too expensive to buy food at the ballpark. By the way, do you know what the weather's going to be like tonight? The weather forecast said it would rain lightly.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드는 문장이나 이런 본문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책, 굴러다니는 책 하나, 뭐가 됐든 상관없어요. 쭉 읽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영상에 봐요.